십팔 장. 우리의 자녀는 아브라함이 상수리나무 아래서 나그네를 대접하듯 우리 자녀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환대할 것을 선포합니다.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말씀하신 주님께 우리의 자녀는 의심과 냉소적인 웃음을 거두어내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온전히 신뢰할 것을 선포합니다. 내게는 불가능이나 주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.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자녀에게 막힌 담을 허물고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가 되는 기적의 통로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. 무너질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의인 열 명이 있다면 어찌하시겠나이까 라고 간구했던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자녀가 이웃과 이 민족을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중보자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우리의 자녀가 단순히 세상적인 성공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며 이 땅에 하늘의 정의를 실현하는 통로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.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약한 자를 돌보며 정직과 성실로 세상에 빛이 되는 삶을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